오늘은 삼 차, 사 차 방정식. 얘네들도 방정식이지, 그지?
네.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방정식, 방정식이잖아. 그지? 삼 차든 사 차든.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뭘 대입을 해?
대입. 는요.
<laughs> 오른쪽을 영으로 만들고 왼쪽은 인수분해를 통해서 곱하기로 만드는 거야. 곱으로 만드는 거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다? 항을 한 개로.
하나.
왜?
그래야 네.
곱해진 애들이 하나만 영이면 영 되잖아. 그럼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 되면 되겠지. 그렇게 하나하나 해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게 방정식을 푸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곱하기로 만들어야 되니까 뭘 해야 돼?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지, 그지? 인수분해. 곱으로 만드는 거. 자, 방정식이 뭐가 오든 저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았어?
네.
근데 고차 방정식이니까 뭐가 되겠어?
값이 여러 개예요?
삼 차는 세 개, 사 차는 네 개. 뭐 안 나올 수도 있지. 허근이 나올 수도 있죠. 인수분해가 돼, 안 되면. 인수분해는 무조건 되긴 되는데 이게 허수로 되냐, 뭐 정수로 돼야지 되겠지, 그지? 야, 이거 근 뭐야, 나은?
는, 아, 이, 말, 플러스, 아니, 이분의 오, 삼,
이건
마이너, 마이너스 이랑요.
어
잠깐만요.
그 사랑
아니, 삼이랑, 아니, 사랑 마이너스 일이요.
아니야,
아, 맞아요. 아, 사랑, 에?
아니야,
맞는지.
맞아요.
아니라고. 사 넣으면 영 되냐, 인마? 십육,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사인데 무슨 영이 돼?
인수분해 하는 거 아니었어요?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되지 않아요?
되는데요?
딱 보면 안 되잖아.
아, 그렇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해야 돼.
아, 그러네.
딱 보면 안 되지. 뭘 보고 하라는 게 판별식을 써봐야지.
<laughs>
판별식. 판별식 써보면 이거 제곱하면 구지.
네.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사, 사, 십육이고 음수잖아. 판별식이. 허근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해놓은 거는 판, 빨리 판별식을 써서 대충 허근이겠구나 이렇게 예상해야지. 그러니까 뭘 해야 돼, 허근이면?
쓸 거예요.
선생님이면 그대로.
근의 공식을 쓰면 되죠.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일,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십육 이렇게 돼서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 마이너스 칠 아이가 되겠네.
구, 십육, 오, 마이너스
칠 아이.
칠, 칠 아이.
<laughs> 얘는
얘는요.
공통인수 빼내고 x 빼내면 x제곱 플러스 사는 영.
X. X는 영 또는 마이너스 사.
아니야.
<laughs> 아, 정답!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아니야.
어. 어.
마이너스 이아이.
실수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
실수를 제곱하면 실수가 되죠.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
그런데 여기 잘 봐봐. x를 제곱했지. 여기. 그지?
네.
그럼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네.
거기다 플러스 사를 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야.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네.
이 x제곱 플러스 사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영이 되는 값이 있어 없어? 사보다 크거나 같은데 어떻게 영이 나와? 영이 되는 값은 없다. 없다고.
어...
그래서 뭐가 나와야 돼? 허근이 나와야 돼. 허근.
어...
허근 두 개가 나와야 되고, 자, 얘는 뭐야? 항이 지금 두 개밖에 안 되지? 그러니까 근의 공식을 쓸 필요는 없고 x제곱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면 돼요. 그럼 x제곱은 마이너스 사지.
예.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죠.
네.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겠네요.
아니, 근데, 아, 네.
그래서 제곱해봐 얼마야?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맞잖아. 마이너스 사 나오니까. 플러스를 제곱하든 마이너스를 제곱하든 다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지?
네.
어. 뭐, 뭐,
제가 질문하고 싶었어요.
잘했어요. 실수를 제곱하면 뭐다?
시, 어, 영보다 크다.
양수.
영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같다.
이게 실수의 정의야.
예.
이걸 잊어먹으면 안 돼요. 고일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러니까 이러, 이걸 어디다 쓰냐면 이럴 때 쓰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x를 빼내면 x제곱 플러스 사잖아. 얘는 x를 제곱했으니까 실수를 제곱한 거지. x는 실수니까. 그럼 제곱한 거에다가 플러스 사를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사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이 되는 값은 없어요. 실수에서는. 그러니까 허수가 나오는 거죠. 허수가. 그런 걸 딱 보자마자 바로 알아채야 돼요. 자, x 빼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아하.
영. 인수분해 돼요?
돼요.
어.
한번 해야지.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자, 잘했는데 요거는 이제 고쳐서 한 번에 하라고.
네? 왜요?
x 이니까 이 곱하기 이라고 더하면 삼 되잖아.
그럼 헷갈려요.
이 정도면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로 이렇게 한 번에 하면 돼요.
헷갈리면 어떡해요?
헷갈리면 하지 마.
안 해.
그러니까 연습을 해서 이렇게 한 번에 할 수 있어야지. 시간 절약을 해야지. 그래야 서울대 가지.
헐.
서울대 가려면 시간 아껴야 돼요.
포기할래요.
<laughs> 벌써. <laughs> 자, 삼 차. 자, 삼 차 이상은 여기는 지금 x가 공통인수를 뺐으니까 이 차가 돼버렸잖아.
음,
그지?
예.
여긴 상수항이 있으니까 이 차가 안 되지. 공통인수 없잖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 차 이상은 어떻게 해야 돼?
아, 안 되나? 에, 아, 쉣.
일단 노가다를 뛰어야 돼요. 인수정리로 뭘 넣으면 영이 되냐? 찾는 거지.
이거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안 되고 얘밖에 안 돼요. 여기 가서 일이니까.
왜요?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얘네 묶어가지고.
안 돼요.
<laughs> 왜요?
고난의 길이에요. 인수정리로 인수를 하나 찾는 거야. 그 다음엔 조립제법을 하든지 직접 찾는 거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일.
그러니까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는 거야. 그럼 일 넣으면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영 안 되지?
네.
일은 아니고. 그럼 마이너스 일이지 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요.
이, 마이너스 일. 안 되는데?
어떡해요?
어.
절망. 고난의 길을 가야 돼요.
일, 육. 안 되는데?
이, 이 넣어요. 이. 마이너스 이를 넣어요.
이 새끼도 이 최고차항이 일이 아니라서 그렇구나. 원래 이런 건 안 나와.
네, 그럼 넘어가죠.
이 넣어봐.
아, 네.
이 최고차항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안 돼요.
안 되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는 더 안 돼. 어. 더 안 된다고.
어떡해요? 절망의 길.
음,
삼 넣어보죠. 마이너스 삼.
아, 태인이 방법을 쓰는 수밖에 없구나. 그지?
네.
요거서 x제곱을 빼내면,
음,
x제곱 빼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네.
플러스 뒤에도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리고 두 개가 공통인수죠.
치환해요?
아니, 공통인수야.
아, 네.
x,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일. 그러니까 이게 없잖아. 뭐가 없어? 그냥 정수로 되는 게 없어요. 이분의 일이잖아, 여기. 그지? 이분의 일이고 얘는 허근이잖아.
봐봐.
그러니까 숫자 더 가지고 안 돼요.
문제가 조금 까다로운 문제죠. 그럼 얘는 아까랑 똑같잖아. 영 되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럼 그냥 허근을 구해야 돼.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그지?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죠. 이거 두 개랑 이거
화장실.
안 켰는데. 됐고. 이거 보여?
아, 네. 삼 일 날린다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잖아.
네.
또 삼을 날리고 x 마이너스 삼. 앞에 거 제곱, 부호 바꿔서 곱하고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겠죠.
예.
여기서 삼 나오고, 그지? 여기는 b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치 사 구 삼십육 음수잖아. 그러니까 안 나와. 영 되는 게 근의 공식을 써야 돼. 근의 공식 쓰면
X.
이분의 문 x가 왜 나와? 근의 공식인데.
예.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얼마?
삼십육.
삼십육. 근의 공식 다 외웠다.
마이너스 이십칠. 루트 이십칠.
사, 사,
칠 아이인데 이십칠이.
이거 나가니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삼 i 이렇게 되겠네. 그죠?
네.
사, 사.
이거 푸는데도 이렇게
쌤, 밖에 바람 많이 불어요.
알아요.
아니, 선생님, 근데 A 닷에 암내 나는 사람 있어요.
어. 어?
여기 안.
야, x 세제곱 얘는 뭐가 보여?
네.
뭐가?
X로 묶어요.
맞아요. 정답. <laughs>
뭘 x로 묶어?
아, 대입해요, 대입.
아니, 앞에 있는 애들.
대입.
안 돼.
그거 있잖아요.
대입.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인수정리.
자, 일 넣어봐. 일 넣어봐.
아니, 마이너스 일부터 넣으면
얘 다 플러스잖아. 얘네들은 안 되고.
마일, 마일.
마일 넣어봐. 마일 플러스 육, 마 십이 플러스 팔. 안 되네.
안 되네요. 마이.
얘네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느낌이?
마팔.
마이너스 삼.
마이 넣으면 마 팔 플러스 사, 육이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마팔. 사십이. 아.
어, 된다. 띵띵띵띵.
<laughs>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됐으니까 x 뭘 인수로 가지고 있어?
마이요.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지. 이걸 x 값이야 얘네들은.
예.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영이 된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가 돼야지. x 값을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되니까. 그 다음에 뒤에는 뭘로 해?
뒤에 이 차가 오겠지, 그지?
X제곱.
직접 해도 되고 x제곱 조립제법을 써도 되고.
직접 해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 상수 팔이 나오려면
사.
플러스 사. 가운데 맞춰주면 되죠.
네.
자, 육 엑스 제곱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이 엑스 제곱이죠.
네.
여기 x 이거랑 이게 곱해서 몇 x가 나와야 돼? 사 엑스 제곱이 나와야 육 엑스 제곱이 되죠.
그럼 플러스 사.
사가 되겠네, 이렇게. 그치?
네.
그럼 여기 이제 근이 마이너스 이 나왔고, 자, 여긴 또 인수분해가 돼요?
되지 않아요.
되지 않아요?
돼요.
반의 제곱. 그지? x 플러스 이의 제곱. 야, 이거 완전 제곱식인데?
예.
얘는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에요.
마이. 어, 좋다.
그지? 삼중근이네, 삼중근.
안중근 선생.
삼중근. 그럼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이잖아, 그지?
예.
삼, 띵띵띵. 육 엑스 제곱. 삼, 띵, 띵띵. 사, 삼, 십이 엑스. 맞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삼중근이 되겠네.
네.
삼중근. 자, 이번엔 사 차.
네?
사 차.
네.
여기까지만 하면 끝인데, 뭘. 다음, 해.
네? 뭘 해요?
해.
아, 해.
뭘 해긴 뭘 해. 해를 구하라니까 지금 뭘 해요, 이러고 있는데. <laughs> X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일, 사.
와, 쉬운 거.
안 쉬워.
여기는 이거 두 개지, 그지? 이렇게.
이거는요.
플러스 이.
인수분해 돼?
안 돼요.
얘는 돼.
얘는 돼요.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마일 마이 곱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더하면 되잖아.
맞아요, 돼요.
얘는, 얘는 안 돼.
안 돼요. 근의 공식.
왜요?
뭘 외워야. <laughs>
불쌍해.
아, 왜 저래? 감성을 담지마 였다가.
여긴 근의 공식 써야지.
왜 저래?
X는 이의 이분의 마이너스 b니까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네.
X는 삼, 구, 플러스 팔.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
호호.
허근이네. 허근은 아니고 실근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지, 그지?
복잡한 실.
근의 공식을 써서.
네.
그다음 여기는 뭘 지원해?
치환해요.
그냥 x제곱 빼내면 되지. 공통인수 빼내기가 먼저야, 인수분해는. 그럼 여기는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럼 여기서 영 나오고 여기서 뭔 이를 날려 임마.
이를 날린다.
그거요, 그거!
이건 그냥 직관적으로 푸는 거야. 뭘 제곱하면 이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이.
X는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를 제곱하면 되죠.
네.
직관적으로 푸는 거지, 이 정도는. 제곱근 배울 때 하는 거냐, 중삼 거지. x제곱은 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바로 나와야지.
네.
그치? 얘는 뭐가 보여?
네? 정답.
뭐가 보여?
사를 날린다.
에이씨.
정답!
야, 강목 어디 갔어?
아니에요. 장난, 농담. 이제 유튜브 분위기를 풀려.
오빠 인수분해. 뭐가 보여?
안 보여요.
정답.
에이씨.
X제곱으로 치환해요.
아, 맨날 치환이야, 이거는. 널 치환해버린다.
정답!
나은으로.
정답, 정답, 진짜 정답이요.
어.
네제곱 공식인 거예요.
네제곱 공식은 또 뭐야?
네 배곱.
그거, 이거예요, 쌤. 진짜 이거 맞아요.
그거 합차 공식이지, 막. 그게 네제곱 공식이냐?
어, 근데 이거 아니에요?
어, 일찍 왔네, 나. 합차야. 이게 제곱 빼기 제곱이 나오면 합차야, 무조건.
네.
근데 얘는 x제곱의 제곱이고, 얘는 일의 제곱이잖아. 일은 뭐 제곱을 해도 되고, 세제곱을 해도 되고, 뭐 상관이야, 그지? 그러니까 항상 뒤에다 일을 붙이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먼저 무슨 모양이냐면 합차 모양이 보여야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제곱 빼기 제곱. 이게 항이 두 개고 빼기 걸려 있으면 무조건 합차야.
네.
제곱 걸려 있고 빼기가 돼 있어. 그럼 여기는 또 합차가 되잖아. 그죠? 얘는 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합차가 되죠.
네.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먼저 구하고, 얘는 x제곱 플러스 일이 영 되는 거.
막,
그럼
플러스
아이.
x제곱은 이렇게 되고, x는 뿔마 루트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아하.
뿔마 i 이렇게 네 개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네.
자, 여기 뭐가 보여?
거기는요, X로 묶어요.
그렇지. 공통인수 빼내는 게 제일 먼저 할 일이야.
네.
예.
X 빼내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사.
이거를 그 인수를 해요.
인수정리.
아, 귀찮아.
일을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마일이 해요.
마일, 마일,
네.
어, 별, 별로네.
마삼, 플러스 사, 플러스 십이. 끝. 실패.
이,
마이너스 이요.
어?
아니요, 이요, 이.
이,
네.
팔,
그냥 이, 팔, 마이너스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사, 사,
네.
십육.
팔 아니에요, 팔?
이를 한다면 이, 팔, 플러스 십이.
아,
오, 띵, 띵,
어?
재수, 재수없어.
띵, 띵, 영 되네. 이 넣었지?
네.
그럼 뭘 인수로 가지고 있다? X?
마이너스 이.
그렇지. 마이너스. 여기다 이 넣으면 영 되지.
네.
그 다음 여기는 직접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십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육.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죠.
네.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x제곱만 나오면 돼.
음.
그지? 그리고 또 인수분해가 되네요.
되지? 여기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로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네.
max 값은 영, 이, 삼, 마이 정답.
영, 이, 삼, 마이너스 이. 오!
자, 육 번은 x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은 태인이가.
여기 가라고요? 아! 풀어보겠습니다.
음.
저라면요?
너라면? 그런 라면이 있어?
네.
맛있어?
맛없어요. <laughs> 네, 힌트.
아니, 인수정리 해야지. 아무거나 넣어봐.
아, 인수정리 해볼게요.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야, 그거 넘어갔잖아, 여기.
저는, 어, 쏘리, 쏘리.
영역을. 이, 여기 넘어가면 안 나와. 밑에다 써야지.
죄송합니다. 아, 알아서 보세요.
<laughs> 옆에다 써야지, 옆에다.
마이, 마이부터 넣어볼게요.
옆에다 써야지. 뭘 알아서 보세요. <laughs> 그 누가 그걸 쓰래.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뭘 알아서 보내는 거야, 도대체. 그래서 얼마나 할 거야?
저 일이, 아니, 마이예요.
마일?
네. 넣고 싶게 생겼어요.
플러스 이. 마일, 마일. 오, 한 번에 맞췄어. <laughs> 그래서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가지고 있겠죠. 그 다음 삼 차. 삼 차도 똑같아. 직접 찾으면 돼요.
네, 세제곱, 마이, 음,
상수항, 상수항. 어, 그 다음에 이 차. 아, 삼 차, 삼 차 맞춰줘야 돼.
삼 차, 삼 차 맞춰요?
어, 삼 차부터 맞춰야지.
아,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이잖아.
그러면은 얘랑 얘랑 볼게요. 그러면,
그럼 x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이고, 그 제곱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차수 맞추면 돼. 플러스 x.
음, 얘랑 곱하면
이렇게 곱해서, 그렇지. 마이너스 이 엑스. 그러면 플러스 x가 나오려면 플러스 삼 엑스가 돼야 돼.
삼 엑스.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삼 엑스 그냥.
아, <laughs> 죄송해요.
어. 다시 또 뭐 해야 돼? 삼 차 해야지.
아, 귀찮아. 해볼게요. 이것도 이거 해요?
어.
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기운을 받아서 해볼게요.
안 돼.
일 해볼게요, 일.
일도 안 돼.
어떻게 하세요?
삼, 삼은 없어지는데 이 마이너스 이는 안 없어지잖아.
이 해볼게요.
안 되네.
되잖아.
된다고요?
어.
안 되는데요?
마이너스 십사잖아. 맨 마지막 게 이잖아. 이 마이너스 이.
네.
그럼 마이너스끼리 더해봐 얼마야?
아!
이 덧지 이. 어? 어.
네? 한번 또 해볼게요.
x제곱 상수 플러스 일. x제곱 맞춰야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 끝. 또 인수분해 돼?
아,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누가 취하면 안 되는 걸.
왜요? 아, 그러면 이제 구해볼게요.
근의 공식 써야지.
오가 어떻게 된 거야?
근의 공식. 아, 또 꼭대기로 가, 왜?
보기 편하라고요. 여기 비었잖아.
그리고 틀렸어.
왜요? 아, 아예. <laughs> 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사. 그러면은
아, 또 글로 가. 쓰던 데서 써야지.
구했어요.
잘했어요. 이거 풀고 내고 가.
네. 네.